7월 14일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역대하 31장 5절에서 10절 말씀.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아멘. 히스기야 왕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모두를 향해 유월절을 지킬 것을 명령하고 선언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의 명령으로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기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모두 영광스럽게 유월절을 지키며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던 이전의 시간들에서 돌이켜 하나님 앞에서 회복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의 하루를 향해서도 동일하게 역대하 30장 9절의 말씀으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라고 분명한 약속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히스기야 왕은 우상을 깨뜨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여 감사하며 찬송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곳을 하나님의 것으로 넉넉하게 채우게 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제사장과 레위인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도 조직을 개편하고 그 직임의 책임으로 감사와 찬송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을 세워 직임을 감당하게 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너희 조상들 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라 라고 말씀하신 그 거룩한 시간을 감당하도록 명령합니다. 히스기야 왕의 명령이 온 땅에 퍼져서 백성들이 감사와 기쁨으로 순종했습니다. 오늘 그 순종의 하루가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의 명령이 선언되자마자 즉시로 백성들이 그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리고 모든 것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듯이 적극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적극적으로 순종했다는 말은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신 은혜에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성실하게 십일조로 드렸다는 말입니다. 첫 열매라는 말에는 첫 번째라는 의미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십일조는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온전한 찬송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교회의 하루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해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온전한 찬송으로 드려질 때 교회를 통해 더 많은 복이 흘러가 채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교회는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들로 넉넉하게 채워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한 진심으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회는 채워져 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 내 판단, 내 경험이 절대 앞서지 않아야 합니다. 그 어떤 상황, 그 어떤 현실 앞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소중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하나님의 교회는 나의 모든 진심과 진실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하루로 증명할 수 있는 교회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10의 1조를 드림으로 온전한 찬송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11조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주셨고 허락하셨음을 인정하고 감사와 기쁨의 표현으로 10의 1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 진심을 다하고 진실한 감사의 고백입니다. 이날 이 하루의 모든 시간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하루로 사는 교회가 오늘 우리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에서 넉넉하게 교회와 찬송으로 채워져 갈 때 하나님은 하늘의 문을 열고 지혜와 능력과 물질과 더 감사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이날 이 하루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을 증명하여 가정을, 이웃을, 나라를, 열방을 교회로 채우고 온전한 찬송으로 감사와 기쁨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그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사랑이 믿음의 표현으로 전심을 다해 고백하고 찬송하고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날에 반드시 교회로 채워가야 할 내 앞에 그 한 사람, 가정, 이웃, 나라를, 교회를 더 풍성히 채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만을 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온전한 찬송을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다 허락하신 이날 내 앞에 그 시간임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더 깊은 믿음의 표현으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전심으로 인정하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